쿠키 영상. 맞네. 오빠 미안해. 오빠 써. 미안해. <laughs>
나 싸다구로 잘 때려, 내가.
어. 내가 싸다구 오빠한테 때려볼까? <laughs> 이거 뭐야?
돼지지.
아, 내가 좋아하는 고기 하길 잘했지?
아, 야, 설마 내 동주를 먹는 거야?
어.
야, 너 몰라?
오빠, 오빠, 오빠.
야, 하지 마.
아니야.
와, 끝났어?
어.
아니?
아니야, 안 끝났어.
끝났네, 누가 보니까. 누가 봐도. 야, 이 롱이! 모자이크 할 거야, 니가?
어, 모자이크 할 거야.
모자이크 없잖아.
있어. 사실 있어.